유관순 열사의 고향인 천안의 한 고등학교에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일제 만행에 울분을 느낀 여고생이 밑그림을 그리고 대학생들이 재능기부로 소녀상을 제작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신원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독립기념관에 인접한 천안 목천 중고등학교에 평화의 소녀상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높이 98cm, 폭 35cm 크기의 소녀상은 일본의 진심 어린 사죄와 피해 할머니들의 인권과 명예회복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소녀상은 지난 1월 일제 만행에 대해 특강을 들은 여고생이 스케치북에 위안부 소녀상을 그린 데서 시작됐습니다.
저와 같은 나이에 그런 수모를 겪으신 게 안타까웠습니다.
여기에 조형물은 한국교원대 미술교육과 학생들의 재능 기부로 진행돼 그 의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을 늘 보면서 이러한 아픔을 겪지 말고 전쟁 없이 평화를 지키는 염원하는 그러한 의미로.
제막식에는 광복군 출신 광복회원인 91살 조동빈 옹도 참석해 아픔의 역사를 함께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학생들 영원히 잊지 않아서 70년 전인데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유관순 열사의 애국혼이 깃든 천안에 자리 잡은 소녀상은 이제 역사의 진실을 알리는 증인으로 학생들과 매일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